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든든한교회 마당에 예쁜 벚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예, 예쁘시죠? 예, 구경 오세요. <laughs> 여의도 윤중로보다 더 좋습니다. 예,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도 예쁜 벚꽃이 활짝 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 축복에 예쁜 벚꽃이 활짝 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성령의 열매입니다. 우리 지난번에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 가운데에 네 가지를 살펴보았고요. 나머지 다섯 가지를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흔히들 우리 성령을 보혜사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보혜사, 보혜사 성령은 성도 여러분을 보호하시며 도우시며 진리 되신 예수님께로 인도하십니다. 성령의 사역은 진리 되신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하는 사역을 성령 세례라고 합니다. 성령 세례로 인하여 구원받은 성도에게 임재하신 성령은 계속하여 그 심령 안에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세상적인 모습을 비우게 하셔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으며 예수님의 삶을 따라 사는 삶을 세상 끝날까지 지속되게 하십니다. 이 사역을 성령 내주라고 합니다. 이러한 성령의 임재는 성도로 하여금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큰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데 이것을 성령 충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심령에 세상적인 모습을 비우고 성령이 충만하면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가 나타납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가 나타납니다. 오늘은 성령의 다섯 번째 열매, 자비부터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자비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 다른 사람을 편하게 해주는 것, 이러한 것을 의미합니다.
스토아 철학자 마르쿠스는 인간으로 하여금 신을 닮게 만드는 것이 자비라고 말했습니다. 자비가 인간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성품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자비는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성품 중 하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비는 차별이 없고 조건이 없습니다. 말씀드렸지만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람이 어떤 자격이 있어서 햇빛과 비의 혜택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아무 조건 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께서도 구원, 여러분이 구원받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도 자비와 사랑 가운데에 행한 것입니다. 디도서 삼 장 사 절 오 절 말씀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자비로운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비는 햇빛과 비를 세상 모든 만물들에게 비치시고 내리실 뿐만 아니라 택함받은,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끝없는 용서로 나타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까? 그분을 믿고 따르며 닮기를 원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들 역시 하나님처럼, 우리 주님처럼 자비를 베풀어야 하는, 자비를 베풀어야 하는 것은 당연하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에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비의 삶에 대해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남이 나에게 상처를 주고 사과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학대를 일삼는다면 몇 번이나 용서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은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산상설교에서는 남이 우리에게 오른뺨을 칠 때 왼뺨을 돌려내며 억지로 오리를 가라고 말할 때에 십리를 가고 속옷을 달라 할 때에 겉옷까지 내어줄 수 있는 자비를 베풀어야 한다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의 삶을 닮고자 하는 제자들의 거룩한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자비를 베푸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닮아 자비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열매 여섯 번째는 양선입니다. 양선으로 번역된 원문은, 표현은 선한 행실이 관련된 모든 행동을, 행동을 포괄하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생각해 볼 때에 양선은 넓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자비는 단지 도와주고 돌봐주고 어려움에 처한 이를 위로해 주는 것이라면, 양선은 이를 포괄할 뿐만 아니라 악한 일을 꾸짖고 교정하고 선을 행하도록 훈련하는 일을 포함한 것입니다. 이 둘의 차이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 그를 불쌍히 여기고 상처를 치료하고 자기 힘 닿는 데까지 돌보는 것, 이것은 바로 자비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멈추지 않으시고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 이중 누가 진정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물으시면서 그에 대한 바른 대답이 나오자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 요구하시는 자비의 행동과 그 자비를 권면하는 모습을 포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양선이다라는 것입니다. 양선이 지닌 이 같은 실천적 측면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선하지 못한 것, 악한 것, 불의한 것을 전부 쓸어버리는 모습까지 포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셨을 때에 성전을 정화시킨 사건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성전뜰은 제사장들과 결탁하여 제사할 제물에 대한 전매권을 통해 이익을 취하는 사람들, 또한 돈을 받고 줌으로 말미암아 이익을 취하는 사람들로 가득하였습니다.
이처럼 불의한 사람들, 불의한 장면을 주님께서는 결코 용납할 수 없었으며 그로 인하여 그 모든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어 쫓으시며 그들의 상과 의자를 엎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라고 꾸짖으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 악한 것을 거부하고 그것을 전부 쓸어버리는 모습은 양선이 지닌 또 다른 얼굴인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성령 받은 성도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도가 언제 어느 곳에서든지 선한 일을 추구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필요한 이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불의와 죄악의 늪에 빠진 사람들을 질책하여 의의 길로, 진리의 길을 가게 하며 거짓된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진리의 삶을 권면하게, 권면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흔히들 구원하면 은혜로 얻는 것이라 하여 성도들의 삶이 도덕이나 윤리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성도의 삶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섬기며 그분이 베푸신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언제 어디서든 선한 열매에, 선한 삶의 열매를 구하며 진실과 의, 자비를 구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처럼 선한 삶, 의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양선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성령의 일곱 번째 열매는 충성입니다. 충성에 해당하는 헬라어 원문은 피스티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피스티스라는 단어는 믿음과 충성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믿음, 충성, 이런 의미입니다. 이 말씀에서 충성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 믿을 만한 분에게 보이는 믿음직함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믿을 만한 분에게 보이는 믿음직함. 하나님께서 믿음직하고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성도가 그 믿을 만한 하나님께 보이게 되는 믿음직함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믿음직하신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진실하신 뿐만 아니라 자신의 말씀에 대해서도 진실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상황과 환경에 따라 변덕을 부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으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한번 약속을 하신 것은 반드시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나이가 들어 자녀를 얻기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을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자식을 얻을 것이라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이 약속은 인간적으로 생각해 볼 때에 불가능한 일입니다. 세상적인 지식으로 생각해 보면 불가능한 약속입니다. 의학적으로 생각해 보아도 과학적으로 생각해 보아도 이 약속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불가능한 약속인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의학을 믿는 것이 아니라, 지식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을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들도 믿을 만한 하나님께 우리의 충성을 믿음직함으로 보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는 달란트 비유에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익을 남긴 종들에게 이렇게 칭찬하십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길게. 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장사를 잘해서 이익을 남긴 종들에게 사업수완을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충성만을 칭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가 사업수단이 뛰어나서 이익을 남겼기 때문에 잘했다 칭찬을 주는 것이 아니라 충성된 종이기 때문에 충성만을 칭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조건에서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충성했기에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인에게 가장 필요한 종이란 자신의 재산을 믿고 맡길 수 있는 충성스러운, 다시 말씀드리면 믿음직한 종이라는 말씀입니다. 사업수완이, 수도수완이 조금 부족해도, 조금 연약한 모습이 있을지라도 좀 어리석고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지라도 주인에게 배신, 주인을 배신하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믿음직하게 믿음을 보여주는 것, 믿음직함을 보여주는 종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칭찬하시고 더 큰 것으로 큰 것으로 맡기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종 아닙니까? 하나님의 청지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충성은 우리가 반드시, 우리에게 반드시 요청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 꼭 필요한 사람들은 주님 보시기에 믿음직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어떠한 거센 바람이 몰아쳐도, 어떠한 파도가 쳐도, 비바람이 불어도 주님을 섬기는 그 자리에서 떠나지를 아니하는 사람들입니다. 서 있는 자리가 빛이 바래고 아무도 알아주지 아니하는 자리라 할지라도, 아니 속된 말로 바보 같다 하더라도, 참 너는 바보 같아, 그런 말을 들을지라도 듬직하게 듬직하게 그 자리를 지키는 사람들 말입니다. 바로 이러한 사람들이 주님 앞에 믿음직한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주님께서 믿고 맡기시는 그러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여덟 번째 열매는 온유입니다. 온유한 사람을 가리켜 자기에게 잘못한 사람들에게 대항하지 않으며 자신의 의와 권리를 전혀 주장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온유한 성품을 가르칠 때에 어떠한 분냄도 옳지 않으며 오로지 묵묵히 참고 용인하는 것만이 옳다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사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온유의 성품은 이러한 의미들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로 팔 절을 보면 고린도 교회는 어떤 문제로 인하여 교인들 사이에 다툼이 생겨 이 문제를 결국 세상 법정까지 끌고 갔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 바울은 다음과 같이 답변을 합니다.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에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말씀은 법으로 당연히 자기에게 돌아와야 할 몫이라고 하며 세상 사람들과 같이 정의나 법을 내세워 권리를 찾기에 급급한 태도는 옳지 못한다라는 우리 믿음의 선배 바울의 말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 옳지 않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것이 아니냐. 믿음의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은 그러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따지고 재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당연한 자신의 권리나 주장이라 하더라도 그것을 양보하고 포기할 줄 아는 온유함을 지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온유의 성품은 그리스도인들이 갖춰야 할 성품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은 그것이 자칫 비겁함을 조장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온유한 사람의 가장 모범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라며 예수님은 자기를, 자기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바울도 예수님의 인성적 성품을 온유와 관용이라고 말을 합니다. 또한 예수님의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보필한 베드로 역시 예수님의 온유한 성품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온유하신 분이 성전 안에서 매매하고 환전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셨습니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치 사나운 맹수와 같이 그들을 꾸짖고 내어 쫓으셨습니다. 이것은 불의를 향해 의로운 분냄을 내는 것이 온유한 사람의 기본적인 태도임을 잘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온유한 사람은요, 마땅히 노여워할 때에 노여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를테면 아무 때나 이렇게 분냄을 내는 것이 아니라, 이를테면 우리를 미혹하는 이단 앞에서는 단호한, 단호한 의로운 분냄을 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현혹하는 이단의 불의 앞에서는 정의를 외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단과는 협상이 없습니다. 온유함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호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온유의 성품은 자신에게 잘못한 사람을 너그러이 용서하는 성품이면서도 동시에 불의와 부정 앞에서 노여워할 줄 아는 성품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부드러움과 온유함을 지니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미혹하는 이단 앞에서는 단호하게 의로운 분냄도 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의 아홉 번째 열매는 절제입니다. 절제란, 절제란 말은 영어로 셀프 컨트롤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셀프, 자기 자신, 컨트롤, 제어, 합성어입니다. 자기 자신을 제어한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절제의 성품이 필요한 것은 타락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여러 가지 삐뚤어진 세상적인 탐욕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성도는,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지고 가는 예수님의 제자들, 성도는 우리 자신을 조절하고 다스릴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청년들에게 두 가지를 말했다고 합니다. 하나는 너 자신을 알라, 또 다른 하나는 너 자신을 다스리라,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 몸에는 제어해야 할 세상적인 모습들이 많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고대 철학자 플라톤은 인간의 말과 생활을 가리켜서 검은 말과 흰 말이 끄는 수레와 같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여기서 흰 말은 이성을 의미하고 검은 말은 욕망이나 본능, 탐욕을 의미합니다. 플라톤은 이 인생의 수레가 넘어지지 않고 바로 가기 위해서는 흰 말에 의지해서 나아가야지, 검은 말에 맡기면 그만 수레가 벼랑으로 떨어져 부서져 버린다라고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안에 있는 비뚤어진 세상적인 탐욕을 제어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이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비뚤어진 세상적인 탐욕을 조절하고 다스려 나가야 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썩지 아니한 면류관을 얻기 위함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달리기 선수는 경기에서 승리하기 위해 부단히 절제합니다. 엄청난 절제를, 자기 관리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규칙적인 훈련과 생활을 통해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기 위하여 하고 싶어하는, 싶어 하고 싶어하는 많은 것들을 포기합니다.
이처럼 세상의 썩을 면류관을 위해서라도 이렇게 절제 생활을 해야 하는데 하물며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얻게 될, 될 우리가 절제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약 우리가 절제하기를 그만둔다면 우리는 사단의 시험을 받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오 절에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절제를 통한 훈련으로 말미암아 강인한 정신과 육체를 소유한 신앙의 경주가 된다면 사단은 결코 우리의 싸움의 상대가 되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날마다 날마다 자기 자신의 몸을 쳐 복종시킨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내 몸을 날마다 날마다 쳐서 복종시킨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절제 생활이 하루아침에 완성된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인내와 노력으로 조그만 일부터 차근차근 훈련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언젠가는 훌륭한 신앙의 경주자의 모습을 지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처럼 우리가 우리보다 우리 믿음의 선배 사도 바울이 매일매일 그 큰 믿음 가지고 있는 바울도 매 순간순간마다 매일매일 자신의 몸을 쳐서 셀프 컨트롤 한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작지만 연약하지만 우리 또한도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자기 절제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성도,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하나님의 자녀, 우리 주님께서 인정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든든한 가족 여러분, 우리의 심령에 세상적인 모습을 비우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저와 여러분이 섬기고 있는 우리 든든한 교회 마당에 활짝 핀 이 벚꽃처럼, 예쁘게 핀 활짝 벚꽃, 예쁘게 활짝 핀 벚꽃처럼 성도 여러분의 가정에도 성령의 열매가 평생토록 평생토록 주렁주렁주렁 탐스럽게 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세요.
평생토록 평생토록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주렁주렁 탐스럽게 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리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